자, 원의 점 표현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야, 사인의 값이 우리가 원에서 표현하면 우리 뭐였어요, 우리가? 어? 원에서 표현하면 뭐였어, 사인의 값이? 야, 만약에 여기 6분의 파이야, 여기 6분의 파이.
네.
반지름 1이야.
네.
그럼 이 점을 우리가 뭐라고 불렀냐? 코사인 6분의 파이, 콤마 사인 6분의 파이라고 하지 않았냐?
네.
맞니?
죄송해요.
그럼 사인의 값은 이거의 무슨 값이야? 이 점의 무슨 값이야? Y 값이야. 오케이? 그러면 0도에서 출발을 한다 치면 0도에서 90도까지 쭉 가면 y 값이 계속 어떻게 돼? 쭉 어떻게 돼? Y 값이 계속 증가하겠지? 맞니? 90도에서 0까지 계속 감소하겠지? 여기서도 감소하겠지? 마이너스 1까지. 다시 어디까지 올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있잖아요. 최대값 얼마예요?
1.
최소값은?
마이.
마이너스 1. 한 바퀴 돌면 다시 처음 시작이죠. 한 바퀴가 몇 파이? 2파이. 그럼 주기가 얼마나 얘기야? 2파이란 얘기야. 그래서 이거를 y 값만 기준으로 생각을 해본단 말입니다. 그래서 기준을 한번 해서 너희가 우리 이거 뭐 그리는 거는 원리는 더 몰라도 돼요. 이제는 그래프를 그릴 줄 알면 돼요.
2분의 3파이예요. 아, 아니네.
그래서 이 y 값 자체가 0부터 출발해서 계속 올라가겠지. 얼마까지? 1까지 이렇게 올라가겠지. 이렇게 내려가겠지. 다시 0까지 또 내려가겠지. 올라가겠지. 올라가겠지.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우리가 뭐다? 사인 그래프. 여기는 얼마란 얘기야?
1.
1이고 여기는 얼마란 얘기야?
마이.
1. 요만큼이 한 주기니까 주기가 2파이구나. 최대값 1, 최소값 마이너스 1.
네.
정의역 안 적을게요 이제.
왜요?
정의역 실수 전체고요. 치역은 뭐와 뭐 사이?
아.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고 이거만 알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됐나요?
네.
그럼 주기하고 안 적어도 되겠죠? 알죠? 최대 최소 알죠?
네.
자, 그리고 또 봤더니 대칭점이 나와. 대칭이 나오네.
2분의 파이에서 대칭.
이거에 대한 대칭 아니야?
네.
2분의 파이에 대한 선대칭 아니야?
네.
2분의 3파이에 대한 뭐 선대칭? 선대칭 아니야?
네.
그럼 선대칭의 식은 어떻게 돼요? 너희가 알다시피. 어떻게 돼요? 외우는 게 아니에요. x는 2분의 1파이, 3파이, 5파이, 7파이에 대한 대칭이잖아. 1, 3, 5, 7과 수열로 나타내면 뭐야? 이 선에 대한 대칭이에요. 선대칭. 또 무슨 대칭이 보여요?
점대칭.
점대칭이 보입니다. 0, 파이, 2파이, 3파이, 5파이, 몇 파이, 콤마 0. 자, 될 수 있다. 오케이? 네? 오케이, 안 오케이?
오케이.
선대칭이고 점대칭이기도 합니다. 근데 또 점대칭이 또 무슨 점에 대한 원점 대칭이기도 하죠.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원점 대칭. 이 원은 이게 대칭 아니야? 이렇게 대칭? 어? 다 대칭 아니야? 아, 원점 대칭이구나. 원점 대칭 우리가 뭐라 함수라 부르자? 기함수라고 부르자. 기함수 식이 뭐였어요? 이거 아니었어요? 그래서 우리 음각공식 때 많이 했잖아요. 사인은 마이너스가 튀어나온다, 안 나온다? 사인은 마이너스 튀어나온다고. 원점 대칭이니까. 기함수니까. 현준아, 넓이 1이다.
네.
너만 알아.
알고 싶지 않습니다. 1이요?
넓이 1이다.
왜요?
사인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이거든.
네.
코사인 2분의 파이가 얼마야? 0. 코사인 0은 얼마야? 코사인 2분의 파이가 얼마야? 코사인 2분의 파이가 얼마야? 0. 빼기 코사인 0은 얼마야?
아, 짜증나.
그런 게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여기서 우리가 뭐 할 거냐면 y는 a sin x, a fx 이 뜻을 알아야 돼, 이거. 하고 y는 fbx. 준호 무슨 뜻인지 알아요? 이거 우리 지수로그 함수에서 많이 했어요. 지수함수일 때 이거 붙어있으면 얘는 뭘 의미하는 거다?
Y.
X축 방향의 평행이동을 의미하는 거다.
아, 네.
아, 큰일 났다. 이거 뭐야? 뭐로 바꿀 수 있어요?
이거는 Y.
2x의 그래프를 y축 방향 3배 확대야.
네.
근데 지수함수에서는 3배 확대하더라도 얘를 2의 로그 2의 3으로 바꿀 수 있다고.
네, 알고 있어요.
X축 방향 얼마만큼? 마이너스 로그 2의 3만큼 평행이동을 의미하는 거고, 로그에서는 얘는 모양을 결정합니다.
마이너스 6. 네.
왜요? 얘가 여기로 들어갈 수 있다 했죠? 루트로 들어갑니다. 이 제곱근으로. 맞니? 응? 삼각함수도 마찬가지예요. 어쨌든 근데 얘도요, y축 방향 5도 2배 확대하면 이걸 2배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2배 한 거예요. 이렇게. 알겠니?
네.
어? 그럼 로그 함수는 방향이 그거 뭐야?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수함수는 얘가 X축 방향 평행이동하잖아요. 그럼 얘가 계속 이렇게 계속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평행이동하면 겹친다고. 모양이 똑같다고. 로그는 Y값이 2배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모양이 같아요, 틀려요, 로그는? 틀린 거예요. 얘를 몇 배 하는 거예요? 얘가 1이면요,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야. 2배 하면. 그럼 로그는 모양이 틀려져요. 왜? 얘가 뭘 결정하니까? 모양을 결정하니까.
네.
사인도 똑같아요. 얘는 어떻게 한다? y는 fx를 뭐 한다? 어느 축 방향으로? Y축 방향 몇 배? A, B 확대, 확대. 그럼 알다시피 이게 여기가 sin x야. 그럼 얘가 뭐다? 2 sin x. 두 배, 두 배, 두 배. 오케이? 두 배로 쭉 늘린다고. 얘는 y는 fx를 어떻게 합니까? 어느 축 방향으로?
X축 방향으로요.
B배 뭐 하는 거야?
축소.
축소하는 거야. 그래서 X축 방향 축소하잖아요? 그럼 막 달라지는 게 졸라 많아요. 점대칭도 달라지고 선대칭도 달라지고 가장 중요한 뭐가 달라집니까? 주기가 달라져요. 알겠니? 알겠니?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y는 2 sin 3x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2 sin 3x란 그래프가 정해진 거야. 어떤 그래프야? 이거 분의 2파이가 주기야.
네. 얘가 3분의 2파이.
원래 2파이인데 3배 줄였잖아요. 그럼 3으로 나누는 거잖아요.
네.
아, 3배 줄였으니까 원래 2파이였는데 3분의 2파이가 되겠지.
네.
그 다음 y축 방향 2배는 이걸 쭉 확대를 한 거예요. 알겠니? 알겠습니까? 네. 아, 그럼 이 그래프를 막 그리면 이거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거죠. 아, 여기 얼마다? 3분의 2파이가 되고 여기가 3분의 파이 됐고 여기는 얼마?
3분의 2파이.
2가 되는 거예요. 됐니? 자, 이거는 맞아. 마이너스 2배 또 마찬가지예요. 이건 뭐예요? Y 대신에 실제 마이너스 y랑 똑같잖아요. 무슨 축 대칭?
네.
X축 대칭.
네.
여기 3분의 2파이고 여기 얼마다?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네.
이 의미를 알겠죠?
네.
여기서 다시 또 뭐 합니까? 또 평행이동을 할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A sin bx 그래프를 x축 방향 얼마만큼? B y축 방향 얼마만큼? Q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돼요? A sin b의 x-p 플러스 5. 됐니? 정의역은 뭘까요? 평행이동한 데서 정의역이 변하진 않잖아요. 실수 전체입니다. 뭐라고요? 정의역 뭐라고요?
실수 전체.
실수 전체인데 실수 전체를 우리 다 그릴 수가 없으니까 항상 뭐를 주어준다?
조건.
X의 범위를 주어줍니다.
네.
X의 범위를 주어줬다는 얘기는 바로 뭘 의미하는 거야?
대입.
뭘 의미하는 거야? 그 범위 내 안에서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치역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절대값 A 플러스 Q. 절대값 A 플러스 Q. 절대값 하는 이유는 알겠죠?
아, 음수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얘가 우리가 뭐라 부른다? 최소. 얘는 뭐다? 치역의 값이 최대 최소. 왜 절대값 A 하는지 알겠죠?
선생님, 이거 A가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요?
음수를 양수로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최대값.
아, 네.
어차피 얘가 2가 되잖아요. 음수.
네.
그러니까 주기는 뭐야? 절대값 b분의 몇 파이?
2파이.
근데 주의할 게 b가 무조건 양수로 많이 나오는데 책에는 음수가 나올 때도 있다. A가 양수로 많이 나오는데 음수로 나올 때도 있다. 알겠니? 그 다음 전대칭, 선대칭은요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왜요? 선대칭은 뭐 하면 돼요? 여기다 b로 나누고 x축 방향 얼마만큼 p만큼 이동하시면 돼요.
음.
Y축 이동은 평 신경 안 써도 되잖아요. 얘는요 b로 나누시고요 x축 방향 p만큼 y축 방향 얼마만큼 q만큼 이동하시면 돼요. 이 공식 외워야 돼요? 안 해도 돼요. 대칭은요 이거 공식 써가지고 대칭하는 건 안 나와요. 대칭의 조건을 이용해서 해의 개수 또는 해의 값의 합을 찾는 문제가 나오는 형태가 되는 거죠. 됐니? 됐나요? 지웁니다. 똑같은 건데요. y는 코사인 x. 코사인은 무슨 값이 됐죠?
X값.
x 값이 봐봐. 여기서부터 0부터 그러면 1에서 출발하지.
네.
1에서 점점 작아져요. 파이까지.
네.
계속 커져요. 최대값 1, 최소값 얼마야?
마일.
똑같아요. X값을 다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0에서 얼마야? 1에서 출발하지. 계속 작아지지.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X값이 어떻게 되는 거잖아요. 아, 이게 Y축이라 하면요. 그냥 이것만 외우라고, 이것만. 이거 쉽잖아요. 이렇게.
네.
1이고 여기 얼마지? 마이너스 1. 똑같은 성격이 있습니다. 뭐의 그래프를? 야, 코사인의 그래프를 X축 방향 얼마만큼? 2분의 파이만큼 이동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되겠지. 맞네? 그럼 코사인은 마이너스가 끄집어내면 없어진다, 안 없어진다? 그럼 이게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 되겠지.
왜요?
호중아, 마이너스 끄집어내면 되잖아요.
네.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파이 아니야, 마이너스.
음.
그러면 얘는 뭐지? 사인. 성질 똑같은 거예요. 코사인 x의 그래프를 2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사인이야.
그럼 정의역, 실수 전체, 치역 마이너스 1과 1 사이, 주기 2파이, 최대값 1, 최소값 마이너스 1. 변함 없습니다.
선생님, 왜 얘네들이 왜 같아요?
각대랑 하면요.
네.
1, 4보면 양수 바뀐다.
네. 네.
이거 이동해봐. X 2분의 파이 이동해봐. 그럼 이게 0 될 거 아니야.
네.
그거잖아요.
아, 네.
오케이? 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이걸 똑같이, 코사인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점대칭, 선대칭은 위치만 바뀐 거예요. 시험에 안 나오지만, 안 나오니까.
왜요?
코사인 x는 제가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예요.
아, 네, 알겠어요. 죄송합니다.
우함수입니다. 우함수. 맞네? 야, f-x는 뭐지? fx. 이거 무슨 축 대칭? Y축 대칭입니다. 현준아, 이 넓이 1입니다. 코사인 적분하면 사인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1 빼기 0, 1. 이게 성립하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 전에 이거 예를 들어서 됐죠? 됐니? 그 다음에 얘는 점대칭, 선대칭이 사인과 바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점대칭은 뭐예요? 몇 콤 몇이야? 2분의 2m-1에 파이 콤마 0 아니야? 이제 선대칭은 반대야. 선대칭은 뭐야? x는 몇 파이? 그냥 2파이, 파이, 0 이런 데서 선대칭이고요. 이거에서 뭐다? 점대칭입니다. 됐니?
네.
똑같이 두 배 하면 똑같습니다. 사인하고 똑같은 평행이동하면 그대로니까. 다시 한번 쓰면 a 코사인 b의 x 마이너스 p 플러스 q의 뭐야? A 코사인 b x의 그래프를 x축 방향 얼마만큼?
그만큼.
Y축 방향 얼마만큼?
그만큼.
나머지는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게 2니까 위로 올라가거나 아래로 올라가는 거네요.
네?
이게 2만큼 이동하면 위로 올라가거나 아래로 내려가는 거네요.
X축 방향으로요?
Y축 방향으로.
네, Y축 방향으로.
네.
당연히 위로 가는 거죠.
네.
됐나요?
네.
그래서 시험에 주로 나오는 건 최대 최소 이 그래프 찾는 게 제일 많이 나와요. 앞에 거는 주기 찾는 거는 됐고요. 이거 좀 이따 하고요. 대칭이동과 평행이동 이용해서 문제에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 체크하세요. 98, 798, 809. 아니, 한 개만 더 하고 쌤. 주기함수는 알죠? 주기함수. 안 하네. 좀 이따 하네. 뭐 다 아는 거니까. 주기함수가 뭐냐면요. 무슨 실수 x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면 이게 주기함수입니다. 호중아, 깍지 빼고 이때 우리 주기를 뭐라고 부르냐면요. P도 되고요. 2분의 P도 되고 3분의 P도 되고 다 됩니다.
네.
이것을 일반적으로 주기가 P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네.
근데 실질적으로 2분의 P도 되고 3분의 P도 됩니다. 호진아. 감사합니다. 파일 받아놓고. 몇 시야?
56분이요.
아, 벌써 그렇게 됐어? 미안해. 일반적으로 주기가 P인 겁니다. 야, 예를 들어서 fx 플러스 뭐 4파이 하잖아요. 이 주기가 4파이예요? 만약에 이게 사인이야. 여기 2파이, 여기 4파이야. 만족하잖아요. 그럼 주기가 2파이야, 4파이야? 2파이잖아요. 맞니? 그래서 아, 4파이가 아니고요. 이게 4파이라고 주기가 무조건 4파이는 아니고요. 2분의 파이도 되고 3분의 파이도 다 되는 거야.
네.
이것을 이용해서 아까 말했던 거 체크하고 있나요? 809까지 체크했나요?
네.
822, 834, 836 시작. 을 하기 전에 쉬었다가 하세요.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쉬는 시간이야?
선생님, 저 아까 질문도 못한 거 이제 나중에 해도 돼요?
응? 네.
이거 일단.